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세상엔 여러 모델들이 많이 있잖아. 그 중에서도 누드 모델은 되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걸까? 프리랜서로 혼자 지원해서 일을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러면 쌍방 안전을 확인하기도 어렵고 절차가 조금 번거롭단 말이야. 일단 가장 쉽고 검증된 방법은 바로 누드 모델 협회에 가입하는 거야. 아니 이게 진짜 협회가 있더라니까. 찾아보니까 지금 이 누드 모델 협회에 가입해서 활동 중인 누드 모델만 천 명 가까이 된다고 하더라고. 가입 조건도 어렵지 않아. 미성년자거나 공무원이 아니면 누구나 활동할 수 있고 취업 비자만 있다면 외국인도 편견 없이 모델 활동이 가능하지. 면접에 합격해서 협회에 소속이 되면 각자 내가 잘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 일터를 소개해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간편하게 일을 할 수 있다고 해. 대부분은 학교나 학원의 수업을 위해 모델을 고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잘 모르는 우리가 생각하기엔 좀 부끄럽고 쑥스럽고 그럴 것 같지만 다 수업이고 공부하는 거라 보통 엄청 엄숙한 분위기고 아예 입도 뻥끗 안 하는 곳도 많다고 하더라고. 보통 누드 모델이라고 하면 이렇게 그림이나 사진 같은 예술작품의 모델이 되는 것만 생각하기 쉬운데 이분들은 사실 의료, 영상, 게임, 디자인 등등등 진짜 여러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을 하고 계셔. 뭐 예를 들면 의학 서적에 실린 인체 그림의 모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실습용 인체 모형 같은 것도 실제 모델의 몸을 본떠서 만들어진 거지. 페이도 센 편이라고 했더니 갑자기 찬우가 관심을 갖길래 나도 모르게 헥토파스칼 킹.